안녕하세요. 좋은 집만을 소개시켜드리는 한마음주택의 김윤겸 팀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오래간만에 서울 마포구에 다녀왔습니다. 마포구 토정동에 위치하고 있는 모던 클래식 하우스라는 현장을 다녀왔고요. 처음 출발할 때는 직원분들이 너무 위치가 괜찮다고 해서 출발했는데 거기 도착하고 나니까 집도 상당히 괜찮다고 느껴서 영상을 촬영하는데 흡족하게 촬영을 하고 왔습니다. 지금 간략하게 뭐 학교, 교통, 뭐 생활권 말씀드릴 필요가 없어요. 이 현장 같은 경우는 주변에 다 갖춰져 있기 때문에 제가 바로 말씀드릴 것도 없이 지금 마포역에서 지금 현장까지 오는 영상 보여드릴 거고요. 현장 거의 다 와서 한강 고수부지 바로 집 옆에 있습니다. 거기도 다녀와서 이렇게 촬영을 했고, 그 다음에 내부 영상 보여드릴 거예요. 주택 임대 사업 하시는 분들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하고 혹시라도 관심 있으신 분들, 갭 투자하신 분들이라든지 투자자분들 혹시라도 괜찮은 현장이니까 관심 있으면 연락 주시고요. 그렇다고 해가지고 실수요자분들도 안 좋은 현장이 아닙니다. 저는 실수요자분들 먼저 위주로 집을 소개해드리고 투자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관심을 많이 갖고 있는 현장이니까 요거 알려드리기 위해서 제가 말씀드린 거고요. 이제부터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마포 이렇게 왔고요. 토정동 현장까지가 얼마나 걸리는지 이렇게 제가 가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이제 가면서 주변 상권 한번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현장 보여드릴게요. 마포역 1번 출구 나와서 바로입니다. 바로 제가 영상 찍었고, 그리고 이쪽에 왼쪽 보시면 마포대교 넘어가고 강변북로 진입하는 쪽 바로 나옵니다.
304호 설명드리겠습니다. 들어가서 바로 오른쪽 보시면 신발장 아담한 크기로 있고요. 그리고 맞은편에는 필수 아이템 일괄 소등 등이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망입유리로 된 중문을 열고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서 설명드릴게요. 안쪽으로 들어가면 화이트 톤으로 주방 그리고 거실 이렇게 있는데 요건 이따 설명드리고 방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방 같은 경우는 베란다 쪽이 2m 5cm 그리고 벽 쪽이 2m 75cm 나오는 첫 번째 방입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는 조그만한 다용도실이 있고요. 여기는 세탁기 올려놓으시면 되고 지금 보일러는 린나이 보일러 1등급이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화장실을 들어가 볼게요. 화장실 같은 경우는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습니다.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고 앞에 보시면 샤워 부스가 되어 있는데 샤워 부스는 완전히 매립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밖으로 물이 하나도 튀지 않기 때문에 건식 욕실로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대리석 선반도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요즘 많이 쓰시는 미러 수납장도 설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화장실 설명 마무리 짓고 밖으로 나와서 주방 말씀드리겠습니다. 주방 말씀드리기 전에 지금 시내권에서는 요 정도 사이즈면은 괜찮은 사이즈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주방 같은 경우는 화이트 톤으로 잘 이렇게 이쁘게 인테리어가 잘 나왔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다가 선반도 이렇게 달아 놓으셨고요. 튼튼하게 달아 놓으셨고 가스레인지, 후드 보시면 되고, 여기는 집 사이즈에 맞춰서 들어왔다 나갔다 할 수 있는 식탁을 이렇게 설치를 해 놓으셨습니다. 한샘 제품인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주방 끝나고 거실을 말씀드릴게요. 거실 같은 경우는 소파 쪽, 뒤쪽 소파 쪽이 4m 20 나오고 창가 쪽이 3m 10, 그리고 아트홀 쪽이 2m 40 나오는 밝은 거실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사이즈도 웬만큼 나오는 거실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밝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 위에는 LG 에어컨 빌트인으로 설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 생각보다 집이 아담하면서 이쁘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 실용성 있게 잘 빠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방 말씀드릴게요. 두 번째 같은 경우는 벽 쪽이 3m 20, 창가가 2m 10이 나오는 두 번째 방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안방. 안방 같은 경우는 벽 쪽이 3m, 그리고 창가 쪽이 3m 15 이렇게 나오고요. 밖에 보시면 조망권이 완벽하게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막힌 거 하나 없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 화장실은 아주 넉넉하게 잘 나와 있고요. 그리고 이 현장 같은 경우는 마포역에서 도보로 5분, 6분, 그리고 한강까지 2분 왔다 갔다 걸리는 현장이고요. 투자자분들도 많이 갭 투자하고 있으니까 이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실수요자들도 많이 있고 위치도 좋은 현장이니까 많이 문의 전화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한마음 김팀장이었습니다.